우리가 찾지 않아도 이제 영국에서 박지성을 소환하고 있습니다. 영국 맨체스터 지역지 맨체스터 이브닝 뉴스는 한국 시간 칠 일 맨유가 새로운 박지성을 발견했을지도 모른다고 말하면서 박지성을 언급했습니다. 중단 전까지 좋았던 맨유의 흐름을 칭찬하면서 그 이유 중 하나로 박지성의 역할을 해줄 선수를 찾았기 때문이라고 언급했는데요. 여기서 주목할 점은 직접 park role이라는 표현까지 쓰면서 대명사처럼 썼다는 것입니다. 현지에서는 park role에 대한 두 가지 포인트를 짚었는데요. 첫째로 퍼거슨의 명단에서 박지성 선발은 그 경기의 중요성을 나타냈다는 점입니다. 퍼거슨은 활동량 넘치고 수비적인 마인드를 가지고 있고 활동량이 많은 이 선수를 아꼈다고 말하면서 이천팔 이천구 시즌 챔피언스리그 사 강 이 차전을 예시로 들었습니다. 박지성은 이날 경기에서 골과 함께 역습 장면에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면서 팀을 이 년 연속 결승 진출로 이끌었는데요. 두 번째로 프레드와 맥토미니가 박지성의 역할을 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포지션은 다르지만 프레드의 엄청난 활동량과 큰 경기에서 강한 모습이 박지성과 비교할 수 있게 만든다고 언급했고 맥토미니 역시 잘해주고 있다고 언급했는데요. 다음 시즌 이선의 보강이 이루어진다면 프레드와 맥토미니가 좋은 호흡을 보여줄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이처럼 이미 현지 언론과 팬들에게 박지성은 헌신의 아이콘이 되었는데요. 앞으로 맨유에서 헌신적인 선수에게는 박지성 언급이 더 자주 될 것으로 보입니다.